네, 반갑습니다. 저 종소리는 다시 들어도 다시 들어도 적응이 안 됩니다. 아, 공포의 종소리. 네, 반갑습니다. 네, 시작할 때도 한번 인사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스터디, 기록형 스터디 진행하면서 이제 저랑 같은 강평조이신 분들은 저를 몇 번 보셨죠. 이제는 저라는 존재를 좀 알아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박도현입니다. 1순환이 이제 끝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굉장히 정말 여러분 자신에게 조금 칭찬을 해주셔도 됩니다. 뭐 올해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뭐 제가 베리타스 다닐 때만 해도 1순환 끝났을 때 몇 분들 빠져 있었거든요. 실제로. 네. 우리는 그들보다는 앞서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더위에 되게 약해요. 더위에 되게 약했고, 그래서 제가 1순환 때는 성적이 괜찮았어요. 빌보드에도 거의 매 회차 거의 빌보드에 들었었고, 그래서 최종 1순환 최종 끝나고 나서 순환 전체 빌보드가 붙거든요. 그때는 제가 꽤 높은 순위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나 이대로 가면 변호사 시험 붙는다 생각을 했죠. 근데 2순환으로 들어가면서 성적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름이 되면서 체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막 짜증도 나고 이래저래 또 매너리즘에 빠지고 이러면서 2순환을 조금 헤맸어요. 2순환을 좀 헤매면서 빌보드에도 못 들어가는 경우들이 꽤 있었고, 2순환 끝날 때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시원해질 때쯤이 되죠. 그때쯤에. 그때서야 좀 정신이 들더라고요. 이대로 가다가 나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막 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순환에서 3순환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 거의 9월 말이죠, 저는. 네. 9월 말 그때쯤에 좀 변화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하고 있던 스터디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할 거는 정리하고, 뭐 새로 할 건 새로 하고, 그리고 뭐 제가 갖고 있던 어떤 루틴들 있잖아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를 공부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바꿔보기도 하고, 약간 좀 그렇게 변화를 주고, 좀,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마인드 컨트롤도 좀 하면서, 그러면서 3순환을 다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3순환, 4순환 거치면서 다시 좀 성적이 또 올라왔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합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 순환에서 겪었던 그 시행착오, 그래서 이 순환에서 3순환으로 넘어갈 때 했던 그런 방법들을 어쩌면 지금 여러분한테 필요한 상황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상황 대략 다 비슷할 겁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요. 이 생활이. 이제는 조금 익숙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매너리즘에 빠져 있기도 하고, 처음에는 시작할 때는 나 매일매일 시험 안 빠져야지, 매일매일 몇 시간씩 순공해야지, 찍어야지 막 그랬다가 조금씩 조금씩 해이해집니다. 오늘 좀 힘든데, 아침에 눈 뜨기 싫은데 오늘만 째자, 이렇게 되고, 그쵸? 그리고 원래 목요일 같은 경우는 밀린 진도를 보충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비워놓은 건데, 어느 순간 목요일은 쉬는 날이 돼버리고, 네. 목요일 아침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침대에 누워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사람이란 건 또 적응의 동물이다 보니까. 네. 그건 너무 당연한 것 같고, 근데 그런 좀 해이해져 있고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나 자신을 좀 정신 차리게 만들고 조금 cheer up 할 수 있는 시기가 딱 이 순환이 바뀌는 이 시기인 것 같아요. 어쨌든 명분이 좋잖아요. 명분이. 뭔가 이렇게 새롭게 하나의 텀이 끝나고 하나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그런 텀. 이때 나에게 적절한 변화를 주면서 좀 자기 자신을 좀 채찍질을 하고 다시 한번 달려가게 만드는 그런 좋은 선택의 순간이 지금 순환이 바뀌는 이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순환은 좀 다른 강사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떤가 <laughs> 라는 말씀도 살짝 드리고요. 행정법, 제가 이제 2기 행정법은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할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OT를 하면서도, 제 1기 때 OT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근본적으로 베리타스의 행정법이 너무 <laughs> 라인이 빠방합니다. <laughs> 네, 저도 유준세 선생님 강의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 정성균 박사님이야 자타공인 변시행정법의 일타시고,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laughs> 제가 그분들보다 강의를 잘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다만 저는 그분들이 어쩔 수 없이 빠뜨릴 수밖에 없는 부분, 그러니까 다수반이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케어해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그거를 제가 베리타스의 경험을 살려서 좀 여러분에게 케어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베리타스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아는 부분들, 수험생이기 때문에 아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방금 내가 했던 얘기니까 넘어가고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행정법은 참 애매한 과목이죠. 계륵 같은 과목입니다. 이거 제대로 하려면은 정말 시간 많이 써야 되고요. 제대로 안 하려고 하니까 찝찝하고 항상 좀 계륵 같은 과목이죠. 저는 행정법은 항상 53점을 목표로 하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53점. 55점도 아니고 53점. 50점 하면 그래도 왠지 좀 보다는 안 나니까. <laughs> 53점. 딱 요거죠. 승부 보지 않겠다. 행정법으로 승부를 보지는 않겠다. 그렇다고 빵꾸를 내지는 않겠다. 이게 변시 수험생에게 딱 맞는 태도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민형해야 됩니다. 민사형사 해야죠. 민사형사 하기도 바빠요. 그리고 이제 2순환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2순환은 1순환보다 더 정신이 없습니다. 회차가 작아요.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1순환은 6회로 편성이 됐었는데 2순환은 4회밖에 없습니다. 모든 과목들이 3분의 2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각종 특강들이 열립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하루를 그 과목에 공부 시간을 못 써요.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행정법은 정말로 방어 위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방어 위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어차피 우리가 뭐 변호사 돼서 행정법 전문 변호사 할 거 아니잖아요. 공법 전문 변호사 할 거 아니잖아요. 그거 돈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민형에 투자를 하자. 그 대신에 공법은 빵꾸를 막자. 이 전략으로 저는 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저는 사례형과 기록형을 같이 통합해서 진행을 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리타스 커리큘럼상 공법 기록이 너무 준비가 좀 늦게 시작을 해요. 상대적으로. 네. 우리가 어쨌든 기록형 같은 경우는 스터디를 통해서, 기록형 주말 스터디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민사 다 하고 민기록 다 하고 형기록 다 한 다음에 공기록을 하다 보니까 공기록이 거의 9월 10월에 시작합니다. 9월 10월에 시작하는데 나중에 그 시간표 보시면 알겠지만 3순환이랑 겹쳐요. 그래서 이거는 학원도 좀 알고 계신지 모르겠으나 3순환에 공기록할 때 기록형 스터디도 그때 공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좀 약간 배치가 좀 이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기록에 대해서 좀 막연한 불안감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4회차 중에서 한 회차는 기록형을 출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기록형도 대비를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냥 저의 장점입니다. 제가 직접 채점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강평 전에 채점을 완료해서 여러분이 강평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이 답안지가 여러분 앞에 놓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점수만 기계적으로 매기는 게 아니라 왜 틀렸는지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랑 뭐 행정법 일기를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고, 또 이제 민기록 스터디 강평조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다 달아드립니다. 이렇게 멘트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채점 기준표별로 이렇게 항목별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점수표를 드립니다. 예를 들면 뭐 재소기간에 5점이 몇 점 돼 있는데 어차피 수강생 평균은 3.1점이다. 근데 너는 4점이다. 이런 식으로 다 드려요. 그러면 이 항목표를 쭉 보시면 아, 내가 뭐 경쟁자라는 표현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다른 수험생들 대비해서 어떤 부분을 내가 좀 잘 하고 있고 또 어떤 부분을 내가 보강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2순환 때부터는 강평 시간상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저의 상세 채점 기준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재소기간 5점이라고만 지금 여긴 표현되어 있는데 제가 어떤 기준으로 1, 2, 3, 4, 5를 배점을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표현이 들어가면 제가 3점을 드렸고요. 어떤 표현까지 들어가면 4점을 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고득점을 좀 하려면 내가 어떤 부분을 보강을 해야 되는구나. 혹은 내가 좀 평균 아래에 있다. 그럼 최소 평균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은 최소한 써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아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강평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주요 교재별로 제가 진도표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게 제가 1순환 때 진행했던 공지사항에 있던 거 캡처 떠온 건데, 그러니까 회차별로 뭐 우리 유니온 많이 보시고요. 정 박사님 것도 보시고, 뭐 박도원 강사님 것도 보시고, 레인보우도 보시고 많이 보시는데 회차별로 여기 공부하시면 됩니다 라고 다 표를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거 왜 만들어 드리냐면 이거 여러분 어차피 짜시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 은근히 귀찮아요. 하려고 치면 은근히 귀찮아. 교재별로 하려면 은근히 귀찮아. 제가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두 번 고생하지 말라고. 어차피 여기 있는 수험생들이 다 똑같은 거 지금 페이지 계산하고 있어. 그 짓을 왜 하냐 이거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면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례형 교재는 뭐 몇 번부터 몇 번까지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표를 만들어 드릴게요. 예. 그래서 너 이런 방식으로 해서 내 점수 올려줄 수 있니? 제가 일단 올렸고요. 네, 이거는 제가 해봤으니까 제 방식대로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순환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나에게 변화를 주기에, 지금까지 가져왔던 어떤 루틴, 관성화된 루틴에서 벗어나기에 딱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또 마침 우리 행정법이 이순환의 첫 번째 과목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수업을 통해서 좀 자신을 다시 한번 좀 새롭게 하시고 좀 새로운 출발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행정법에 대해서 드릴 말씀은 이게 다고요. 그냥 곁다리로 몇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1순환 때도 했던 얘기인데, 1순환 OT 때도 했던 얘기인데, 그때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laughs> 다 그때 했던 얘기 똑같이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 건데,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보이는 게 있을 겁니다. 지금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느낌으로 제가 드리는 말씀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자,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시험 빠지지 마세요. 시험 빠지지 마세요. 이게 한 번 빠지기 시작하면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계속 빠집니다. 사람 마음이 그래요. 근데 안 빠지고 쭉 가잖아요. 그러면 안 빠지게 됩니다. 아깝거든. 내가 가져왔던 이 전출이라는 혹은 99% 출석이라고 하는 어떤 이 나름의 기록을 안 깨고 싶거든요. 자신을 강제하는 힘이 됩니다. 시험 안 봐도 그냥 제가 그 진도 공부하면 되지 않나요? 여러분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시험 안 보면 그 진도 공부 안 합니다. 예. 그럼 그냥 그 진도 부분은 내 변시에서 그냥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예요. 시험 빠지지 마세요. 옆 사람 탓하지 마세요. 네. 옆 사람 탓하지 마세요. 지금 옆 사람 때문에, 앞뒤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 좁은 공간에 몇십 명씩 있는데 거기 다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이고 그런 상황에서 충돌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뭐 소위 뭐 빌런이라고 막 서로들 부르잖아요. 뭐 무슨 빌런, 몇 층에 무슨 빌런 이렇게 서로 암묵적으로 부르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자기가 빌런인 걸 몰라요. 자기가 <laughs> 빌런인 걸 알고 싶어서 빌런 짓을 하겠습니까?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본인의 어떤 그냥 일상적인 습관? 나는 인식하지 못했던 그런 습관인데 그게 타인에게 알게 모르게 좀 불편함을 끼치는 거죠. 네. 근데 그건 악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고의범하고 과실범은 구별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고의범하고 과실범을 구별하지 못하면 법조인의 자세가 아니죠. 내 옆에 있는 빌런은 절대로 고의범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excuse 해줘야죠. 우리 모두. 어쩌면 나도 그러고 있을지 모르는데. 그렇죠? 네, 옆 사람 탓하지 마시고 조금 너그럽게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환경 탓하지 마세요. 네, 환경 탓하지 마세요. 이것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도 공부할 수 있고요. 이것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도 물론 당연히 공부할 수 있죠. 공부할 수 있는데 환경을 탓하는 거는, 물론 환경 탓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환경 탓 당연히 있죠. 환경 탓 당연히 있는데 이거는 그냥 나의 책임을 그냥 경감하는 것 뿐이에요. 내가 안 되고 있는 거를 그걸 환경의 탓으로 돌리는 것 뿐이에요. 그렇게 해서 본인의 스트레스가 풀린다면 차라리 그렇게 하셔도 돼요. 오케이, 차라리. 그래서 내 마음이 편해진다면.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그게 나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모든 거를 환경 탓으로 돌려버리게 되면, 그래서 나의 과실은 1도 없는 게 돼버리면 발전이 없습니다. 그때는. 네. 강사 교재 탓하지 마십시오. 이해를 못하는 내가 문제지. 네, 강사 교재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이 변시판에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십몇 년간 검증된, 그래서 시장에서 살아남은 강사 교재입니다. 거기에 어떤 잘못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그 방식이 나랑 안 맞을 수는 있을 뿐이죠. 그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잘못된 건 아니고 방식이 뭔가 나랑 방식이 안 맞는 것 같다. 그럼 과감하게 바꾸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사실 지금 와서 바꾸기는 어렵죠. 네. 지금 와서 바꾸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정 안 맞는다 그러면 과감하게 바꾸시는 거고, 그게 나랑 안 맞아서 바꾸는 거지 저 강사가, 저 교재가 잘못되어서 바꾸는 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져봤자 바꾼 강사, 바꾼 교재에서 또 마음 상합니다. 네. 답 베끼지 마세요. 요거는 제가 좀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해당되시는 분이 이게 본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저한테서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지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1순환 때 제가 받았던 답안 중에서 답을 베낀 것으로 의심되는 답안을 몇 개 발견을 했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판단을 했느냐? 제가 모답에 넣어놓은 오타가 그대로 <laughs> 들어가 있어요. 답에. 네. 오타 내지는 실수. 그래서 나중에 정정한 것, 정정한 내용이 그대로 답에 들어가 있는 답안을 몇 번 받았습니다. 저는 이거는 답을 베끼지 않고서는 발생하기 어려운 놀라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 분에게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답 베끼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일단은 놔뒀습니다. 놔뒀는데 다른 과목에서도 이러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그 유혹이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모르거든요. 답을 못 쓰겠거든요. 거의 백지에 가까운 답을 내고 빌보드에서 저 아래에 처박히는 점수가 딱 찍혔을 때 그 비참함, 모멸감 견디기 힘들거든요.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런데 내가 이게 어차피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내가 이거 공부하면 되는 거지. 공부할 건데요. 공부할 거니까요. 라고 이제 스스로를 위안하면서 일단 답을 베껴 적고, 이건 다 베껴 적으려면 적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아시다시피 답은 미리 와 있으니까 그거 그냥 미리 슬쩍 가져와가지고 보고 하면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답 베껴가지고 빌보드에 좋은 성적 찍히고 내 기분이 좋아질지는 모르겠으나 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네, 절대로 다 베끼지 마십시오. 네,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집 피우지 마세요. 제발 고집 피우지 마세요. 네. 특히 스터디 하실 때 유독 사람들이 내 의견에 반대하는 것 같다. 유독 내 의견은 사람들이 동의를 안 해주는 것 같다. 뭔가 얘기를 해보면 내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보다는 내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다. 어떤 의사결정 말고요. 의사결정 말고 우리 법리에 관해서, 법리나 이런 공부에 관련된 부분에서 유독 내 생각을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 해주는 것 같다. 네가 잘못된 거예요. <laughs> 네가 잘못된 거예요. 그거 빨리 깨우치셔야 돼요. 그래서 빨리 자기 고집을 버리시고 다른 사람이 대다수가 맞다고 하는 걸 따라가셔야 돼요. 이거 빨리 못 버리시면 실력 안 늡니다. 네. 꼭 하셔야 돼요. 스터디에서 어떤 법리를 가지고, 이거 아마 금 원장님도 맨날 말씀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터디 하시면서요, 어떤 법리 가지고 5분 이상 토론하지 마세요. 한 3, 4분 얘기하시다가 결론 안 나잖아요. 다수결로 하고 끝내세요. 물론 그 다수결이 맞다는 보장은 없는데, <laughs> 왜냐하면 그분들이 다 잘못된 답을 알고 있을 수는 있지. 근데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다수결로 하고 끝내세요. 네. 확률적으로 다수결이 맞습니다. 법학은. 아니 사실 대법원 헌법재판소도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 대법관, 그 헌법재판관님들도 의견이 일치 안 돼가지고 다수 의견, 소수 의견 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맞아요. 법학은 그런 거예요. 이게 과학이 아니에요. 자연과학이 아니에요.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정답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그렇다고 하는 게 정답인 게 사회과학이고 법학입니다. 예, 그건 좀 명심해 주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일순환 마무리까지 무사히 남아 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잘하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도 잘 하실 겁니다. 네, 저는 언제나 여러분 옆에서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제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겠습니다. 뭐 저랑 행정법 같이 하시는 분들, 저랑 민기록 같이 하시는 분들도 당연하고 또 아닌 분들도 언제든 뭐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수험생활 관련해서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메일 주시면 됩니다. 또 여기 메일 주소 있으니까 메일 주세요. 네, 그리고 어쨌든 저랑 행정법 하시면 제가 이런 거 해드립니다. 내년에 웃으실 겁니다. 믿어 의심치 마시고요. 내년에 웃으실 거니까 베리타스 믿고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OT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2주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